으차. 도대체 바다 깊은 곳에 묻혀있는 레고가 뭐길래 레고에서는 이런 대형 탐사선까지 지원해주는 거야? 고대 레고를 찾아 집을 떠난 지 벌써 1년째라고. 빨리 한국에 돌아가서 홍이 누나에게 데이트 신청해야 되는데.
형! 형! 큰일 났어! 선장님한테 얘기 들었어? 이 해역에서 식인 상어가 나타난대. 어제도 지나가던 배가 이유 없이 침몰하는 걸 선장님이 봤대.
에이, 무슨 소리야 브릭키. 그건 선장님이 너 정신 좀 차리라고 거짓말 치신 걸 거야.
아니야, 나도 아까 잠깐 배 위에서 쉬고 있는데 바다에서 상어 지느러미를 본 것 같단 말이야.
자식, 겁먹기는. 빨리 가서 레이더로 심해 어딘가에 잠자고 있는 전설의 레고나 찾아보자고. 안녕하세요, 블록도사 꾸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레고는 바로 60266 해양탐사선 되겠습니다. 해양탐사선은 2020년 6월 새롭게 등장한 신제품이에요. 시티 테마로 출시됐으며 부품수는 745개로 그렇게 많지 않는 부품으로 등장했어요. 아니, 박스는 이렇게 큰데 왜 부품수가 그거밖에 안 되냐고요? 이 배에는 작은 부품들 대신 거대한 배 부품이 들어있어요. 더 대박인 게 뭔 줄 아세요, 여러분들?
이 거대한 배가 물에 뜬다고 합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그거 내가 말하려고 그랬거든. 저리 좀 비켜줄래? 맞아요. 이 배는 크기가 무려 63cm나 된다고 하는데 물에 뜬다고 합니다. 아니, 도대체 이 거대한 배가 어떻게 물에 뜨는 거죠? 이따 확인 한번 해봐야겠어요. 가격은 17만 9,900원이고요. 대형마트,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아니면 완구점 어디서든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서론이 길었네요. 박스부터 뜯어볼게요. 박스 크기부터 범상치 않는 기운이 느껴졌어요. 아니, 근데 이게 뭐야? 박스 안에 박스가 또 들어있는 거 아니겠어요? 작은 박스에도 마찬가지로 레고가 들어있어요. 레고 봉투들과 어디 보자, 설명서를 뜯어볼까나? 스티커 한 장이 들어있네요. 스티커와의 사투를 벌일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머리가 내용물은 뭐 이 정도 들어있어요. 조립은 대략 1시간 정도가 걸렸어요. 박스 크기치고는 브릭들이 많이 들어있지 않아 쉽게 쉽게 금방 만들 수 있다고 해야 되나? 만들면서 느낀 거지만 이 배 정말 큽니다. 처음엔 헬기랑 소형 잠수함을 먼저 만들어요. 헬기는 붉은색으로 되어 있고 한 명만 탈 수 있는 작은 미니 헬기예요. 해양 탐사선답게 배 위에 헬기장이 있어 이착륙이 배 위에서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프로펠러가 십자가 모양이 아니라 잘 날 수 있을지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에요. 아니 잠깐만, 근데 이거 프로펠러 부품 타노스 칼 아니야? 타노스 잡고 훔쳐온 거야 뭐야? 역시 지상 최강의 동물 인간. 저 이거 소형 잠수정 보고 너무 귀여워서 깜짝 놀랐어요. 아니 색깔도 예쁜데 이 유리 부분 보이시나요? 앞이 요렇게럼 열리게 만들어져 있어요. 사람 딱 한 명 탈 수 있는 1인용 잠수정인 것 같아요. 영화감독 제임스 카메론이 세계에서 가장 깊은 마리아나 해구에 들어갔을 때 탔던 잠수정이 생각나네요.
거대한 배를 만드는 중이에요. 탐사선을 깊은 바다 밑까지 내릴 수 있는 크레인도 달려있고 헬기 선착장도 만들어줍니다. 배 앞부분을 먼저 만들고 배 뒷부분을 만들어 결합시키는 방식이에요. 와! 다 만들었습니다. 참 쉽죠? 이 거대한 해양 탐사선은 역대급 레고 탐사선이 될 것 같아요. 길이가 무려 63cm나 되는 거대한 선체를 가지고 있으며 물에 쉽게 뜨게 설계되어 있어요. 앞쪽엔 귀상어가 빼꼼 머리를 내밀고 있네요. 뒷칸에 있는 조종칸은 이렇게 분리가 될 수 있는 구조예요. 1층과 2층, 3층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1층은 바다 생물을 연구하는 연구실이에요. 방금 막 잡은 물고기들을 어항에 넣고 이 물고기가 어떤 물고기인지 연구하는 그런 공간이죠. 한쪽엔 따뜻한 커피를 마시면서 몸을 녹일 수 있는 직원들의 휴게실인 것 같아요. 2층에는 선원들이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이에요. 벽에는 물고기를 키우는 어항도 보이고 노란색 침대도 보여요. 하루 종일 바다를 탐사하며 지친 선원들이 여기서 꿀잠을 자며 체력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잠을 푹 자둬야 낮에 생활하면서 피곤해하지 않겠죠? 꾸러기 여러분들도 잠을 푹 자야 돼요. 저랑 약속해요. 3층엔 이 커다란 배를 조종할 수 있는 조종칸이에요. 신기한 바다 생물들을 탐지할 수 있는 멋진 레이더가 보이네요. 뒤쪽엔 연기가 나올 수 있는 커다란 굴뚝도 두 개나 달려 있어요. 배 한가운데엔 커다란 크레인이 하나 달려 있어요. 앞뒤로 움직일 수 있고 레버를 돌리면 크레인이 위쪽으로 올라가요. 철창을 이렇게 걸고 바닷속으로 풍덩 들어가면 물고기들을 더 가까이에서 관찰할 수 있겠네요. 피규어가 무려 8개나 들어있어요. 구명조끼를 입은 선원들 3개, 여자 팀장님 하나, 빨강 잠수복을 입은 피규어 2개와 파랑 잠수복 하나, 그리고 헬기 조종사가 들어있어요. 저는 특히 이 빨강 잠수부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오리발까지 빨강색이니 더 귀엽지 않나요? 수중생물들도 들어있었어요. 입을 크게 벌릴 수 있는 무시무시한 상어와 가오리는 이 탐사선이 바다 한가운데 있다는 걸 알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바다 깊은 곳에 잠들어 있는 해적선도 들어있어요. 비록 완벽한 해적선은 아니지만 바다 깊은 곳에서 얼마나 잠들어 있었을지 가늠이 안 될 정도로 낡은 해적선이에요. 과연 이 해적선 안에 전설의 고대 레고가 잠들어 있을까요? 녀석 참, 요즘 식인상어가 어디 있다고 호들갑이야 진짜. 괜히 이상한 생각 들게 하고 말이야. 누워서 브롤이나 좀 해야겠다. 어? 방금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 안 들렸어? 야 브리키! 장난치지 말고 빨리 나오시지. 들어가서 같이 듀오 showdown이나 찍자고. 뭐야? 무슨 소리야 이거? 뭐지? 뭐가 배에 부딪히고 있어?